나이 들수록 꼭 챙겨야 할 식재료 3가지. 나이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다 느끼시죠? 피로는 더 빨리 오고 소화는 더디고 손발도 자꾸 차가워집니다. 하지만 약보다 강한 자연의 힘이 있습니다. 오늘은 중년 이후 꼭 챙겨야 할 식재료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3가지만 꾸준히 드셔도 몸의 균형이 눈에 띄게 달라질 겁니다. 첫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천연 항생제로 불릴 만큼 강력한 살균 작용을 합니다. 마늘의 핵심 성분은 알리신인데요. 이 물질은 세균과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고 피로를 유발하는 젖산을 분해해줍니다. 그래서 마늘은 단순히 음식이 아니라 몸속 면역군의 무기라고 할 수 있어요. 마늘은 혈액을 맑게 하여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면역세포 활성화를 통해 감기와 염증 예방에 좋아요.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노화 방지해줍니다. 마늘은 생으로 먹으면 알리신이 가장 강력하지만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꿀이나 올리브유에 절여 드시거나 구운 마늘 형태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드실 땐 구운 마늘과 꿀을 함께 드시면 위에 부담 없이 피로 회복에 좋아요. 마늘과 들기름으로 볶음밥을 해먹으면 콜레스테롤 감소하고 혈관 보호해줍니다. 주의할 점은 공복에 생마늘을 과하게 먹으면 위 점막이 손상될 수 있으니 하루 1에서 2쪽이 적당합니다. 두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혈관 청소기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브로콜리는 중년 이후 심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대표 식재료예요. 브로콜리 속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관 속 노폐물과 활성산소를 제거해 혈관벽을 탄력 있고 깨끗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비타민C가 레몬의 2배나 있고 칼슘, 철분, 엽산이 풍부해 피로 회복과 빈혈 예방에도 탁월하죠. 브로콜리는 콜레스테롤 감소와 혈관 탄력을 강화해줍니다. 간해독 작용과 노폐물 배출 도움 줍니다. 항암 효과, 특히 위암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브로콜리는 데칠 때 30초에서 1분 이내로 짧게 삶아야 비타민 손실이 적고 식감이 살아납니다. 드실 땐 브로콜리와 올리브유로 조리하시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율 증가됩니다. 브로콜리와 달걀을 먹으면 단백질 보충과 피로 회복에 좋아요. 브로콜리와 두부를 함께 드시면 심혈관 건강에 최적 조합. 주의할 점은 브로콜리를 너무 오래 익히면 설포라판이 80% 이상 파괴됩니다. 또한 갑상선 기능 저하가 있는 분은 생식보다 데쳐서 드세요. 세 번째는 생강입니다. 몸이 차면 병이 온다는 말 들어보셨죠? 생강은 몸의 온도를 올려 냉증, 피로, 면역력 저하를 막아줍니다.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매운맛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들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생강은 면역력 강화와 감기 예방에 좋고 소화 촉진 및 위장 운동 개선해줍니다. 혈당 조절과 항염 작용이 있어요. 생강은 꿀이나 배, 대추와 함께 끓이면 몸을 덮이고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 드실 땐 생강꿀차는 피로 회복과 기관지 보호해줍니다. 생강 배즙은 기침을 완화하고 호흡기 건강에 좋아요. 생강 계피는 몸의 순환 개선과 손발 냉증 완화에 좋아요. 과다 섭취 시 속쓰림, 위산 과다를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5지 이하 작은 한 스푼 정도로 충분합니다. 건강은 약국보다 부엌에서 지켜야 한다는 말 정말 맞는 말이에요. 오늘 말씀드린 마늘, 브로콜리, 생강. 이 세 가지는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길러주는 자연의 약입니다. 오늘 식탁에 단 하나라도 올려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내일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는 건강한 생활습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채널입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더 건강한 내일 함께 만들어가요.